우리는 수원 고등의 정점이라는 그 빛나는 가치를 압니다. 오천여 세대 초압세권 프리미엄을 누리는 수원 고등지구 정상 위에 서다. 수원을 넘어 고등으로, 고등을 넘어 새로운 미래의 중심으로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입니다. 고등지구 중앙, 고등로와 가까이 있다는 것은 유동인구의 노출 기회가 많음을 의미합니다. 고등지구 한가운데 아파트 대단지와 모두 붙어있는 이곳은 중심자리의 특권을 모두 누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수원초, 수원여고, 수원역 에이케이몰과 롯데몰이 있고 인근 화서역에는 스타필드 오픈이 예정되어 있으며 서쪽으로는 서호공원과 동쪽으로는 팔달공원이 있습니다. 또한 도보 십 분 거리에 지하철 일 호선과 수인분당선, 케이티엑스 및 수원버스 환승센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C노선 수원역 등 사통팔달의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망까지 고등을 향한 중심의 자리, 도시의 핵심이 되는 수원고등 써밋플렉스입니다. 수원역의 광역 목적형 상권과 연계하는 수원고등 써밋플렉스. 새롭게 떠오르는 대형 상권의 무서운 성장을 예고하는 수원고등 써밋플렉스는 고등지구 수원역 푸르지오자이 바로 앞자리에 위치합니다. 오천여 세대의 초압세권 프리미엄을 누리며 풍부하고 탄탄한 고정수요와 향후 재개발 예정 지역의 기대 수요까지 인근의 모든 배후 수요를 확보하게 됩니다. 삼공사공 가족에게 꼭 필요한 편리한 우리 집 앞 상가, 안락한 패밀리 복합시설, 수원을 넘어 고등으로, 고등을 넘어 새로운 미래가 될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입니다.
새로운 도심, 고등의 트렌드는 도심 속에서 누리는 다양한 일상과 문화를 즐길 수 있게 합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푸드, 부부, 연인들의 드링크, 뷰티, 가족의 건강과 아이들 교육의 클리닉, education까지 고등지구를 대표하는 대규모 로컬 상업시설. 새로운 도심, 고등의 투자 특권이 되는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입니다. 변화하는 미래 속으로 새로운 기준을 세워갈 수원 고등을 위한 진정한 미래가치. 수원 고등의 중심에서 투자의 정점으로, 그리고 성공의 자리에 선 미래를 만날 준비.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와 함께 시작합니다.